자, 신약 성경에 있는 히브리서라는 책이 있습니다. 히브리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공동체에 주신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히브리서를 잘 사람들이 안 읽어요. 어려우니까. 어렵습니다. 간단히 말씀드려서 히브리서라는 책은 신앙이 퇴보하는 사람들에게 주는 메시지입니다. 아, 나 코로나 때문에 나 교회 가기 싫어. 나 예수 믿기 싫어졌어 갑자기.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 <laughs> 이런 사람들에게 주는 메시지가 바로 히브리서예요. 신앙의 최고 가치이자 중심 가치인 예수 그리스도의 우월성. 오직 예수, 예수면 다 됩니다 라는 메시지예요. 예, 신앙의 최고의 가치이자 중심 가치인 예수 그리스도의 우월성에 대해서 피력하고 역설하는 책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우월성을, 탁월성을 설명하려 하니 자연적으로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에 근거해 설명을 하겠죠. 핵심은 이거죠. 예수님은 여러분들에게 참 대제사장이시고 참 선지자이시고 여러분의 인생을 끝까지 지켜주실 참 왕이십니다. 옛날 왕들은 백성들을 지키는 게 왕이었잖아요. 그죠? 예, 이것을 구약에 근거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예수님의 탁월성과 그 우월성에 대해서 설명해 놓은 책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자, 구약에 근거해서 설명을 하다 보니까 당연히 어디 얘기가 많이 나오겠어요? 구약 성경 얘기가 많이 인용이 되겠죠. 히브리서에. 그죠? 특히 레위기라든지 뭐 이런데. <laughs> 그러니까 좀 읽기가 좀 불편할 수도 있죠. 예. 그래서 이 히브리서라는 이 성경 책에 별명이 있다면 바로 신약 속에 있는 구약 성경이에요. 신약 성경에 있는 구약 성경. 신앙은 말이죠. 우리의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생명이신 그리스도를 품고 영원한 생명이신 그리스도를 품고 사는 것이기 때문에 당연 여러분 생명이 우리 안에 들어오면 어때요? 그 생명이라는 건 살아있기 때문에 계속 진보하고 성장하고 열매를 맺겠죠. 예. 근데 열매를 맺기는커녕 계속 신앙이 어려워지고 퇴보하고 그런다면 문제가 있는 거죠. 그죠? 예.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여러분의 신앙은 어떠신가요? 지금? 퇴보하고 계시진 않으시죠?
아, 정체 상황이라고요? <laughs> 네, 정체도 안 됩니다. 정체도 일종의 튀보죠. 생명이 들어오면요, 성장해요. 계속 진보해요. 어떤 우리 주위에 있는 상황과 관계없어요. 그것과 관계없이 계속 영 안에서, 성령 안에서 성장하는 것이 이렇게 자연스러운 것이죠. 예. 날이 갈수록 내 안에서의 그리스도를 통한 믿음으로만, 믿음으로, 그리스도를 통한 믿음으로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으로 가득가득 차야 돼요. 시간이 가면 갈수록, 예. 시간이 가면 갈수록 우리 예수님 다시 오실 날이 가까워지잖아요. 그러니까 더 소망을 가지고 신부가 마치 신랑을 기다리듯이. 오늘 주신 말씀의 요지는요, 오늘 히브리서 12장 1절 2절 말씀의 요지는 간단히 이겁니다. 첫째, 경주를 잘하자. 경주라는 말 아시죠? 경주가 뭐죠? 게임, 뭐 달리기 경주라든지, 그죠? 예. 그 다음에 아무튼 누구와 이렇게 그 로마 시대 때 검투사들, 글래디에이터들 한 거 있죠. 그것도 경주예요. 그런 경주, 어떤 경주를 잘하자. 둘째, 예수를 바라보자. 핵심은 이것입니다. 자, 우리의 삶의 싸움, 이 경주를 잘 감내하고, 그리고 우리의 믿음의 주요 우리를 온전하게 하신 신앙의 알파와 오메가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자. 이 부분을 같이 우리 나누기로 해요. 자, 경주를 잘하자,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자, 이겁니다. 좀 약간 가지를 치는 말씀인데요. 히브리서의 기록자가 누구십니까? 작자 미상이에요. 그런데 학자에 따라서는 이거 사도 바울일 것이다. 그 증거 중에 하나가 바로 이 경주라는 용어 때문에. 사도 바울이 경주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죠? 다른 그 서신서에도 이게 경주하는 그 개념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 경주라는 개념이 있는 거 보아서는 이거 히브리서 사도 바울이 썼을 것이다라고 주장하는 학자들이 있어요. 자, 오늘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1절, 2절. 자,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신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언뜻 봐서는 그렇게 어려운 문장이 아닌 듯 하지만 또 쉬운, 우리가 해석하기 쉬운 말씀도 아닙니다. 이 부분. 그래서 그 부분을 우리 같이 나누기로 해요. 오늘요.
허다한 증인들, 허다한 증인들 나오죠. 이 허다한 증인들이 어디에 나오냐면 바로 히브리서 12장 전장인 히브리서 11장 이름하여 믿음장이라고 그래요. 거기에 믿음의 전당, 믿음의 아주 대단한 선진들 있죠. 누구부터 시작해요? 아벨부터 시작해요. 아벨, 에녹, 노아, 아브라함 계속 뭐 사라 막 이렇게 나가요. 예. 자, 이러한 신앙의 선진들, 이게 허다한 증인들이에요. 누구를 증언하는 거예요? 누구의 증거자들이에요? 증인. 증인이라는 건 누구를 이렇게 증거하는 거잖아요. 이 히브리서 11장에 나오는 믿음의 선진들이 이 허다한 증인들이라고 히브리서 12장에서는 히브리서 기자가 그 지칭을 했는데, 허다한 증인들, 바로 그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믿음의 증인들. 제가 초대에도 말씀드렸죠. 히브리서는 신앙이 퇴보해. 나 교회 안 나가. 아, 나 하기 싫어. 나 코로나 때문에 힘들어. 그냥 나 그냥 내가 마음으로 그냥 예배 드릴래. 그냥 아유, 나 교회 나가봤자 뭐 좋을 것도 없어. 뭐 좋은 일도 안 생기네. 이러니 뭐더러 교회 다녀? 이런 사람들에게 주는 메시지가 히브리서 메시지예요. 그러면 아, 예수 믿어봐도 나아지는 것도 없고, 아, 나 안 믿을래. 거기에 대해서 이 허다한 증인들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야말로 최고의 가치이고 그것을 잡아야 됩니다. 다시 교회로 돌아오십시오. 라는 그런 메시지가 바로 오늘 이 히브리서 이 메시지인 거예요. 예. 증인들. 예. 앞서서 히브리서 11장에 나오는 그 허다한 증인들. 대단한 증인들이 조금 이따 제가 소개해 드릴게요. 조금만. 예. <laughs> 대단한 증인들이에요. 예. 믿음의 선진들이죠. 이분들이 가지고 있는 삶이라는 건 전혀 소망을 가질 수 없는 상황이었어요. 예? 소망을 전혀 가질 수 없는 상황이었어요. 아마 코로나19보다 더 힘든 상황이었을지도 몰라요. 예. 뭐가 일이 잘 안 되는 상황들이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무엇을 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예. 믿음을 가지고 그 소망을 굳건히 지키고 믿음을 지키고 나아갔던 우리 멋진 신앙의 선배들이에요. 예. 아벨 아시죠? 아벨. 예. 이거 뭐 그냥 일일이 설명을 안 드릴게요. <laughs> 아벨 형한테 살인당한 사람이죠. 아벨. 예, 최초에 나오는 믿음의 선진들. 예. 설명하면 길으니까 넘어갈게요. 에녹.
하늘로 그냥 하나님한테 그냥 들려올림 받은 사람이에요. 에녹. 노아 잘 아시죠? 얼마나 멍청한 사람입니까? 인간적으로는, 세상적으로는. 아니 120년 방주를 지으라고 하니까 그걸 지었잖아요. 예? 예. 노아. 아브라함도 마찬가지. 너희 친척 본토집을 떠나 내가 명하는 곳으로 가라 하니까 그냥 예 하고 그냥 간. 아주 어떻게 보면 세상적으로는 멍청한 사람. 그러나 믿음 때문에. 그 다음에 이삭, 야곱, 요셉, 특히 모세. 어때요? 모세. 홍해를 육지처럼 건너게 한 그 일을 행한 그 모세요. 모세. 그 다음에 다윗. 믿음하면 또 다윗을 빼놓을 수가 없죠. 다윗. 그 다음에 사무엘. 그 다음에 여러 선지자들. 어찌 보면 이 히브리서에 나오는 증인들, 이 허다한 증인이라고 돼 있죠. 어때요? 지금 제가 이렇게 열거한 분들이 허다한 증인들인데 다른 말로 표현할 수 있을까요? 순교자들입니다. 순교자들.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증인이라는 그 의미가 순교자들의 순교자. 믿음을 지켰어요. 순교자들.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세우기 위해 자기 자신을 희생한 사람들이에요. 대단한 사람들이죠. 순교자죠. 순교자. 히브리서 11장 38절에는 이런 허다한 증인들에 대해서 이런 표현을 써요. 이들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사람들이다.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사람들이라는 건 다른 식으로 해석하면요. 이런 사람들, 여러분 그 아벨, 에녹, 노아, 아브라함 같은 사람 여러분 주위에 많이 있어요? 많이 계신가요? 안 계시죠? 세상에서 찾기 힘든 사람들이에요. 이게 바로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다는 표현이에요. 세상에는 그런 사람 없어요. 없잖아요. 우리 주위에 있어요? 무지개 빼놓고? <laughs> 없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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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서 이런 사람 찾기 힘들어요. 왜 그런데 그 사람들은 그런 삶을 살았을까요? 왜 믿음의 삶을 그 보이지도 않는 소망을 가지고 꿋꿋하게 살아갔을까요? 여기에서 제가 히브리서 11장 1절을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이렇게 시작해요. 히브리서 11장이. 자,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그러면 도대체 히브리서에서 말씀하는 믿음이라는 게 도대체 뭘까요? 믿음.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것이 믿음이에요. 다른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 시대 때 아브라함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습니까? 노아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습니까? 안 만났죠, 그들은. 그런데 믿음의 눈으로 바라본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몸을 갖다 예표하는 방주를 짓지 않았습니까? 그 방주 안에 들어오면 다 살아요, 죽어요? 홍수가 나도 방주 안에 들어오면 살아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오면 다 살아요. 그런 거죠. 그러니까 노아, 아브라함 이런 사람들, 신앙의 선진들은 그들이 그리스도의 실체를, 예수 그리스도의 실체를 그들은 보지도 못했고 만지지도 못했어요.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도 목격하지 않았지만 믿음의 눈으로 그 그리스도를 멀리서 바라본 거예요. 이게 바로 믿음이라는 거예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뭐요? 실상이에요. 뭘 바라봤겠어요, 그들이? 구약시대 사람들이 어디를 바라봤겠어요? 그리스도를 바라본 거예요. 이해하시죠? 그리스도를 바라본 거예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아니한 것들의 증거니, 그 증거가 어디에 있어요? 그들의 삶 안에 있는 거예요. 아주 멋진 삶 아닙니까? 그런 삶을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예. 그런 사람을 세상이 감당하겠어요? 감당치 못해요. 누가 이기겠어요, 그런 사람들을? 예? 이러한 믿음의 선배들이 멋지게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와 그 뜻을 이루었는데 우리가 못할 거 뭐가 있어요? 그러죠? 예. 자, 근데요, 이 달리기 경주를 할 때 몸이 무거운 것을 차고 있으면 달리기 잘해요, 못해요? 못해요. 그래서 무거운 것이 있으면 어떻게 해요? 내려놓아야 돼요. 그 무거운 것이 뭐겠어요? 우리의 삶의 짐이에요. 그거 있으면 경주하기 어려워. 그걸 어떻게 내려놓겠어요? 믿음으로 내려놓아야 돼요. 자, 그 말씀에 이게 1절에 있는 거. 모든 무거운 것과 이렇게 돼 있죠? 네, 무거운 걸 내려놓으시길 축복합니다. 네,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이렇게 다 있죠. 네. 또한 우리를 쉽게 넘어지게 하는 것이 뭐겠어요? 죄성의 죄의 찌꺼기들이에요. 우리를 자꾸 넘어지게 해요. 그죠? 네. 이것을 어떻게 해요? 떨쳐내야 돼요. 달리기 하다 넘어지면 안 되니까. 네, 넘어지면 안 되잖아요. 네.
그래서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거, 달리기를 하는데 막 숨이 헐떡거려요. 힘드니까 마라톤 하다가 포기하는 사람도 계시죠? 포기하면 안 되잖아요. 여러분 포기 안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뭐가 필요해요? 인내가 필요한 거야. 인내가. 인내. 그래서 여기 나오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이렇게 돼 있죠. 네. 인내. 네. 경주가 끝나고 나면 반드시 뭐가 있죠? 시상식이 있어요. 여러분 상 받으셔야죠. 누구한테 받으실래요? 우리 예수님으로부터, 우리 하나님으로부터 면류관 받으셔야 할 거 아니에요. 예? 그 경주를 이기셔야죠. 예. 그러면 그 경주를 하는 데 있어서 그 경주를, 야, 우리가 첫째 경주를 하자. 경주를 잘하자. 근데 그 경주를 하는 데 있어서 그 표대는 뭐예요? 표대가 뭐예요? 어디에 있어요? 누구예요? 바로 2절에 그 나와요. 자, 2절을 제가 다시 읽어드립니다. 2절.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이래요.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우리의 표대, 우리의 신앙의 기준이 어디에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에 있어요. 하나님이신 그분을 바라보자 이거예요. 우리 믿음의 처음과 나중 되시는 분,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신 이 의미가 바로 그런 분이에요. 우리 믿음의 처음이자 알파와 나중이신 분, 마지막인 오메가이신 분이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이시다. 이래. 예수 그리스도. 예. 그분을 바라보자. 그분이 기준이다 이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기준이다 이거예요. 우리 예수님은 장차 다가올 더 큰 기쁨을 위하여 인류의 그 구원을 위해서 현재의 고난의 십자가를 어떻게 하셨어요? 인내로서 견디셨어요. 그죠? 예. 그 십자가에서 돌아가시는 그 순간에 우리들의 죄들, 우리의 에고, 우리의 거짓 자아, 우리의 죄인 자아에 자리 잡고 있는 그 수치심과의 싸움에서, 두려움과 수치심과의 싸움에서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어요? 이기셨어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이긴 거예요. 우리 죄가 그래서 끝나버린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 수치심과의 싸움에 이기셨어요. 그래서 그분은 결국 어디에 계세요? 하늘 보좌, 하나님 보좌 우편에, 하늘 보좌에 지금 예수님이 다 계시는 거예요. 결국 경주에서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어요? 승리하셨어요. 예수님이 승리자이세요. 그분을 바라보자 이거예요. 예수님도 이렇게 승리하지 않았냐?
저와 여러분들의 죄를 위해서 그 거짓자 안에 있는 그 두려움과 수치심을 이기게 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상에서 이기지 않았느냐. 그분을 바라보자. 바라보자는 말씀 제가 또 설명을 드릴게요. 바라보자? 그냥 응시하자? 이걸까요? 아니에요. 그냥 <laughs> 눈으로 바라보라 그런 얘기가 아니에요. 예수의 십자가를 그냥 바라보자. 십자가 놓고 그냥 바라봐. 예수님 바라봐. 이 의미가 아니에요. 이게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자 이 의미는 집중하여 바라보는 거예요. 집중하여 바라본다는 건 무슨 의미냐면 단순히 보는 것이 아니라 실천하고 그 삶을 살아내라 이런 얘기예요. 행동하러 보여주라 이런. 즉 하늘 보좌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들의 삶의 가치 기준이라는 거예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그 기준을 따라서 살아가는 거예요. 제가 한번 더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자, 히브리서 1장 2절에 예수 그리스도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만유의 상속자고 모든 세계를 지으신 분 믿으십니까? 그 다음에 히브리서 1장 9절 말씀에 참 대제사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 여러분, 참 대제사장이라는 것은 어떤 의미입니까? 우리에게 있어서 우리의 죄 문제를 다 말끔하게 해결하시는 분. 우리가 매일매일 살아가면서 왜 힘듭니까? 왜 우리가 힘들까요? 간단히 말씀드리면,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죄성 때문에 그래요. 자꾸 우리를 잡아채요. 넘어지게 해요. 힘들게 해요. 좌절하게 해요. 실망하게 해요. 낙망하게 해요. 그 죄 때문에 그래요. 그 부분을 예수님께서, 대제사장이신 예수님께서 이미 다 어떻게 했어요? 다 해결하셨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요. 히브리서 2장 10절 말씀에 우리 구원의 창시자, 믿음의 주요라는 말이에요. 이게 바로 우리 구원의 알파 되시는 분이에요. 예수 그리스도 아니면 구원이 없어요. 바로 그 다음에 히브리서 2장 11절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는 분. 저도 매일같이 이 예수님을 부족하지만 체험하고 있습니다. 저를 자꾸 거룩하게 만드시는 분이에요. 예수님. 자꾸 거룩하게 만드세요. 할렐루야. 그리고 히브리서 3장 1절에는 하나님이 보내신 참 선지자. 이것 참 설명하기가 너무 난해해서 길지만 간단히 말씀드리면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시라고요? 하나님이 보내신 참 선지자. 우리는 하나님을 어떻게 봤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어떻게 볼 수 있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보는 거예요. 그분이 하나님이세요. 그런 의미에서 예수님이 선지자 되시는 거예요. 예수님을 보면 그 안에 하나님이 계시는 거예요. 그 안에 하나님의 영광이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히브리서 4장 16절, 때를 따라 도와주시는 분. 와, 이거 정말 제가 어제도 제가 간증거리가 있는데요. 시간 관계상 안 드리겠습니다. 때를 따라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 예수 그리스도. 그 다음에 히브리서 8장 6절에는 더 좋은 언약의 중보자. 언약의 중보자. 어려운가요? <laughs> 언약의 중보자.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언약을 주셨죠. 약속을 주셨죠. 그 약속의 보증자란 말이에요. 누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예수 그리스도 도장만 꽝 있으면, 도장만 있으면 뭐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모든 약속이 다 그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안에서 다 성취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 그러죠? 예. 그 다음에 히브리서 9장 16절 17절에는 새 언약의 효력을 행하시는 분. 같은 의미예요. 새 언약의 효력을 행하시는 분. 그 다음에 히브리서 12장 2절 오늘 말씀이죠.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이, 믿음의 처음이요 믿음을 완성케 하시는 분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히브리서 13장 20절 양들의 큰 목자이신 분, 우리들의 목자이세요. 예수님의 인도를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인도가 아니면 따라가지 마세요. 예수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그러면 예수님의 인도를 어떻게 받냐고요? 그럼 기도하십시오. 기도하면요, 그분이 예수님이 인도하십니다. 믿으십니까? 네, 기도하세요. 그냥 무슨 어려운 결정 앞에서 그냥 기도하세요. 예수님 어떻게 해야죠? 그분은 우리의 큰 목자 되세요. 양떼를 인도하시는 큰 목자 되시기 때문에 그분한테 기도하시면 방법을 열어주십니다. 이런 예수님, 이렇게 하늘에 계신, 하늘의 보좌에 계신 이런 예수님이 우리의 삶의 기준이 될 때 여러분 신앙의 무기력부터 단호히 우리는 돌아설 수 있습니다. 그게 바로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자라는 의미입니다. 그게 바로. 자, 히브리서 11장에 나오는 거대한 신앙의 선배들의 삶의 도전이 혹시 되십니까? 예, 구체적으로 오늘은 제가 설명을 안 드렸는데, 예, 제가 복습 차원에서, 아니 복습이 아니라 아무튼 다시 한번 상기하는 차원에서 말씀을 제가 준비해 왔으니까 우리 같이 빨리빨리 읽어 내려가죠. 예, 히브리서 11장 6절을 한번 펴주세요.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상 주셔요. 상. 그 상이요, 나중에도 받지만 이 땅에서 받네. 이 땅에서요 상을 받아요. 예, 제가 증인이에요. 저 상 많이 받았잖아요. 예? 예.
그 다음에요. 히브리서 11장 16절이죠. 시작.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고 일컬음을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아멘. 아, 우리들이 갈 곳이 있네요. 예, 강남 맨션은 아니지만 그보다 더 좋은 거예요. 우리가 갈 성이 있어요. 하나님, 우리 예수님이 그곳을 이미 예비해 두셨어요. 신랑이신 우리 신부는 그곳에 가기만 하면 돼요. 예. 그 다음에 히브리서 11장 25절 26절 말씀 같이 또 있습니다. 시작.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 주심을 바라봄이라. 아멘. 누구 얘기일까요? 이게 모세 얘기예요. 바로. 그대로 갔으면 모세는 애굽의 바라오 됐겠지요. 파로 애굽의 황제 왕이 됐을 거 아니에요. 그거 버리고 하나님의 일을 했잖아요. 그 출애굽의 일을 감당했잖아요. 그죠? 그 얘기예요. 히브리서 11장 36절 37절 말씀 또 같이 읽습니다. 시작. 또 어떤 이들은 조롱과 채찍질뿐 아니라 결박과 옥에 갇히는 시련도 받았으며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켜는 것과 시험과 칼로 죽임을 당하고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유리하여 궁핍과 환난과 학대를 받았으니. 우리 믿음의 선진들이 이렇게 살았다 이거예요. 예. 소망을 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어때요? 여러분은 이러한 삶을 살 수 있으십니까? 예. 예, 아멘도 안 하시죠? <laughs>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았을 때 순종했어요. 노아 얘기죠. 여러분, 홍수가, 하나님이 노아에게 홍수 난다. 120년 후에 홍수 나니까 방주를 지어라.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실래요? 순종하실까요? <laughs> 아멘. 예. 이 땅에 사는 것이 나그네임을 알고, 여러분 우리의 이 땅에 사는 것이요 영원한 거 아니잖아요. 나그네 삶이에요. 우리의 본향이 여기가 아니라고요. 예. 나그네 삶을 알고 더 나은 본향을 사모했어요. 아브라함 얘기예요. 그리스도를 위해 고난과 수모를 받는 것을 게으치 않았어요. 수많은 선지자들, 우리의 선진들이죠. 세상의 조롱, 채찍질, 결박과 옥에 갇히는 시련, 돌로 맞아 죽기도 하고 톱으로 켜서 톱으로 몸이 잘려가지고 죽은 사람도 있어요. 이사야. 그 므낫세라는 왕이요. 톱으로 그냥 계속해서 이사야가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니까 그냥 그게 듣기 싫어가지고 톱으로 그냥 잘라서 죽였어요, 이사야를. 그것도 감당했어요, 이사야. 궁핍과 환난과 학대를 받았어요. 도전이 되십니까? 네. 구약의 믿음의 선진들은 우리보다 훨씬 이렇게 안 좋은 여건에서도 이렇게 믿음을 갖고 소망을 바라봤어요. 소망을. 그러면 우리는요? 우리는 이미 예수님께서 이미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하늘 보좌에 계시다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이미 깨달았고, 그리고 성령을 받음으로 말미암아 그것을 이미 익히 영적으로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리스도를 확인했죠, 이미. 그죠? 우리는 이미 확인한 자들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왜 믿음의 선진들 마냥 살지 못할까요? 그분들은 그리스도의 실체를 보지도 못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를 믿었어요, 그들은. 근데 우리는 다 가지고 있는데, 우리는 이렇게 럭셔리하게 신앙생활 하도록 다 돼 있는데 왜 우리는 못할까요? 도전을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신앙이 퇴보하거나 정체된다는 것은 이건 말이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생명이신 그분이 계시는데 어떻게 이렇게 갈 수가 있어요? 자, 오늘 말씀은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제가 이 말씀을 가져왔어요. 같이 읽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그러므로 시작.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을 앎이라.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이 말세 시대에 코로나19 정국으로 힘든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지체들, 우리 성도님들, 이 경주를 잘 감당하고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계신 예수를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